중요한 인물이고 나중에 이제 동북 항일연군의 최고 지도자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김일성이 민생단으로 몰려서 굉장히 그러니까 위기를 겪은 적이 있는데 두 번의 죽을 고비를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주보정이 살려줬다고 얘기할 정도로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던 인물이에요. 둘이 이제 굉장히 각별했기 때문에 해방 후에 북한을 방문해서도 이렇게 아주 친밀하게 지냈습니다. 이제 동북 항일연군들의 나중의 모습입니다. 주요한 인물들 이렇게. 자, 이제 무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무단장은 이 중심가에 이렇게 그러니까 도시가 있고 주변에 영안시, 해림시, 임구시, 무령시, 동영현 뭐 이렇게 있습니다. 영안시는 사실 발해에 그러니까 동경성이 있는 지역이 이제 영안입니다. 영안이고 해림에는 나중에 이제 김좌진 장군이 해림에 그 자리를 잡고 활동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정미소를 하다가 공산주의자에 암살됐는데 그 정미소 자리를 지금 복원을 해놨고 해림시 그러니까 이 공원에 가면 이제 김좌진 장군의 동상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지역에서 영안시 같은 경우는 민족주의자들도 굉장히 활동을 많이 했던 곳입니다. 무령은 아까 그러니까 그쪽도 마찬가지지만 그 상지시도 민족주의자들이 굉장히 활동을 많이 했죠. 많이 했고 했던 곳인데 특히 이제 그 영안시 지역에는 민족주의자들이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무당장시 인민공원에 가면 이렇게 이제 팔려 투광 뭐라고 해야 되냐, 투광 그 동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8명의 여성 전사들이 강에 몸을 던져서 최후를 마친 그 기념 이렇게 석상이 서 있습니다. 석상이 서 있고 이 팔려 투광이라는 글자는 등용초라고 주은래 부인, 그 주은래 부인이죠. 주은래 부인이 썼다고 그래요.
이 팔려투강 이야기는 굉장히 극적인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영화를 중국에서 두 번이나 만들었어요. 두 번이나 만들었고, 중국에서 항일 역사에서 중요 사건, 이렇게 한 100대 사건에 반드시 꼽는 그런 사건입니다. 이 8명 중에 조선인이 2명이 있었어요. 이봉선과 안순복이라는 두 명의 여성이 있었고, 이 강에 그러니까 그 우스운 강이라고 그러는데 이 강에서 목을 던져서 마지막 최후를 마쳤다고 합니다. 지금은 목단강시 바로 앞에 그러니까 이 관광지처럼 아주 개발을 잘해서 이 공원이 되어 있는데, 그 당시는 정말 그러니까 강폭도 깊고 또 물살도 거세고 그랬던 곳이고 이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항일 대원들이 이 강을 수도 없이 건넜다고 회고를 하죠. 이런 그러니까 그림으로도 있고 영화의 포스터입니다. 중화의 딸들 뭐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 영화는 이제 제가 못 봐서 그러니까 뭐 그 내용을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하여튼 이게 이제 굉장히 그러니까 극적 요소들이 많으니까 재밌게 그러니까 만들었겠죠. 그리고 이제 뭐 중국적인 관점에서 만들었고 아마 뭐 조선인은 그 부수적인 이런 차원으로 했겠지만 중국에서 굉장히 그러니까 중요한 이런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포스터들이. 그래서 제가 이제 바이두백과에 들어가서 찾아보니까 영상도 이렇게 조금 보여주더라고요. 뭐 제가 중국어를 제대로 알아듣지를 못해가지고 그 내용을 이해할 수는 없었는데, 이런 그 영화 배우들, 인물들, 그리고 장면들, 포스터 이런 게 이제 바이두백과에 들어가 보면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역시 그 산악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면서 역시 그 옥수수밭이 끝없이 펼쳐집니다. 이 천령아 감옥이라는 곳인데, 이 감옥에서 10명의 대종교 교도들이 옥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옥사 사건이 나게 되는 게 윤세복 교주하고 그 국내에서 당시 그러니까 조선어학회를 꾸리고 있었던 이공로 선생 사이에 편지를 주고받았는데, 그 편지가 그러니까 일제경찰에 발각되면서 이게 거기 어떤 표현이 그러니까 독립운동에 대한 그 만세 시위 표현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걸 빌미 삼아서 대종교를 탄압하는 겁니다. 대종교가 마지막 대종교 사실은 1920년대 한국 독립운동사에서 엄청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후기에 가면 이제 그 약간은 좀 보수화돼서 종교적인 부분에 빠져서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지만 그래도 이 일제 말기 이런 탄압을 당하면서도 사실 자기들의 그러니까 민족적인 그 의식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그런 것이고, 이분들이 이제 이 감옥에 갇혀서 옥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철령화 감옥인데 아마도 이제 뭐 중국이 좀 더 돈이 그러니까 있고 그렇다면, 그리고 이제 한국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그렇게 되면 리순 감옥이나 이런 것처럼 이런 데도 좀 보존을 해서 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나가기는 뭐 우리도 힘들 것 같고, 해림시에 있는 그러니까 김좌진 장군 생가를 복원해 놓은 겁니다. 이건 한국 정부의 지원을 많이 한 거죠. 아마 가족들이 그 지원을 했을 겁니다. 그 김좌진 장군의 가족들이 그 흑룡강성에 살고 있는데 그 사연이 굉장히 좀 안타깝고 가슴이 아프지요. 국내에 있는 뭐 이런 사람들하고 좀 다른데, 이 목단강에는 이청천 장군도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활동을 많이 해서 했고, 1933년에 결국 그러니까 중국에서 철수를 해서 중국 관내로 가게 되는데 그 전까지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고, 소왕청 뭐 이런 지역에서 이 이청천 장군은 중국인하고도 연합 그 활동을 했고, 공산주의자들하고도 같이 그러니까 전투를 했는데 동령현성 전투라고 유명한 전투가 있는데, 이 전투에서도 같이 그때 이제 김일성 부대도 같이 참가를 했고, 이청천 장군도 참가를 했습니다. 이 부대에 같이 참가해서 싸웠죠. 근데 뭐 서로에 대한 평가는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그 이청천은 나중에 철저한 반공산주의자가 되어서 반공주의자가 되었기 때문에 뭐 이 서로 이념적인 문제에서 사이가 좋게 평가하기 힘든 그런 측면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그 발해 상경용천부 터입니다. 그리고 발해에서 이제 그 영안에서 돈화로 넘어오다가 이렇게 잠깐 휴게소 쉬는데 아주 저녁 노을이 정말 멋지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박호라고 영안에서 돈화로 넘어오는 과정에 보면 경박호라는 그 큰 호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지역에 있는 위치한, 그래서 교원 경색호라고 근데 뭐 복잡한데 하여튼 이런 높은 지역에 고지대에 있는 호수로서는 규모가 상당히 큰, 중국 내에서 가장 큰 호수라고 얘기를 해요. 이 경치가 지금은 뛰어나서 아주 관광지로 많이 그러니까 알려져 있는데, 이 슬픈 그러니까 독립운동사의 슬픈 역사가 있는 곳이기도 하죠. 민생단 사건이 한참 진행될 때 이 경박호 남쪽과 북쪽에서 두 번의 그러니까 중요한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호두회의, 호대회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호수의 남쪽 끝 부분에서 있었던 회의, 호수의 끝 부분에서 있었던 회의, 이 두 번의 회의에서 그동안의 민생단 투쟁이 상당히 문제가 많았다. 이런 그러니까 문제를 가지고 논란을 벌입니다. 그래서 위정민이라는 중국인 그 서기, 그러니까 당서기가 이 회의를 주재하는데, 중국인 당서기의 주재하에 민생단 사건이, 민생단 투쟁이 문제가 많았던 것에 대해서 상당 부분 받아들이고 인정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런 것을 토대로 해서 그 이후에 다음 회의에서 그 미혼진 회의라고, 미혼진이라고 지금 어디냐 하면 그 저쪽 그러니까 청산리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 지역에 아주 밀령이 있습니다. 미혼진 회의에서 민생단 투쟁을 종결짓고, 이제는 조중연대에 기초해서 민족 통일전선을 강화하고, 그리고 조선인들은 조선인들의 독자적인 활동을 인정해야 된다. 그래서 조선인 부대를 독자적으로 활동하고 조선인 독립투쟁을 위해서 활동하기 위해서 조직을 새로 만들어서 백두산 지구로 이동을 해서 투쟁을 벌인다. 이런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이제 경박호에 대해서는 북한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지역 중에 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과거 김정일 위원장이 중국을 방문했을 때 두 번이나 여기에 가서 식사를 했다고 그래요. 위정민이라는, 그래서 민생단 투쟁을 끝내는 데서 이제 중요한 역할을 했던 한 인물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넘어오면, 도나가 있는데, 도나는, 이런 그러니까 발해이기도 하고, 발해와도 관계가 깊고, 또 부여와도 관계가 깊은 그런 지역입니다. 안도 뭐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 부분은 제가 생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길림하고 이제 길림을 좀 보겠습니다. 길림은 아까 봤듯이 상당히 그러니까 그 길림성의 원래 성도인데 지금은 장춘으로 옮겨왔죠. 큰 도시입니다. 큰 도시고, 근데 이 길림은 정의부의 중요한 근거지였습니다. 우리가 남만주 활동을 봤을 때 양세봉 장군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다 정의부 출신들이죠. 양세봉 장군, 정의부의 중요한 활동 근거지였고 의열단이 길림에서 처음으로 조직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김일성의 활동과 굉장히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길림에 있는 유연중학교, 그러니까 육문중학교를 김일성이 졸업을 하죠. 중국인 명문 학교였는데 이 학교를 다니면서 김일성이 그러니까 마르크스 레닌주의자, 공산주의자로 확실하게 그러니까 사상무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활동 지역이었습니다. 길림은 이제 이렇게 그 송화강이 가운데 시내를 흘러서 길림을 지나서 송화강은 저쪽 그러니까 하얼빈을 지나서 아까 우리가 봤던 그런 그러니까 여러 그 현들, 뭐 탕현이라든지 빈현이라든지 이런 지역을 거쳐서 그 흑룡강하고 합쳐집니다. 원래는 이 길림도 그렇고 하얼빈도 그렇고 다 그러니까 강가의 도시로서 사실은 조그마한 어촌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특히 이제 하얼빈 같은 경우는 소련이 그 러시아가 들어와서 만든 도시여서 러시아풍이 많이 나와 있고, 길림은 러시아풍하고는 다르지만 이렇게 이제 그 근대에 와서 커진 도시인 거죠. 길림. 길림에는 이런 그러니까 그 오동진이라든지 김동진이라든지 이 김원봉이라든지 이런 손정도 목사, 그리고 최동호, 이런 민족주의자들이 활동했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들은 대체로 좌우합작을 추구했던 민족주의자이긴 했지만 공산주의자와 손을 잡아야 한다는 좌우합작을 추구했던 그런 인물들이죠. 그래서 제3세력이라고 불렀는데, 이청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러니까 이념적으로 반공주의자인 반면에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연대하고 연합해야 한다, 이런 입장이 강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 보면 이 20년대에는 이제 이른바 3부, 그 민족주의자들이 3부를 그 활동을 하는데, 뭐 정의부, 국민부, 신민부 이렇게 그러니까 세 개의 조직이 있습니다. 참의부는 이제 만들어졌던 나중에 통합되는 과정에서 없어지는데, 이 길림은 정의부 활동의 중요 무대였죠. 그리고 이제 영안이라든지 도나라든지 목단강 이 지역은 신민부, 아까 김좌진 같은 사람이 대표적인 신민부의 그러니까 군정파, 신민부 안에 군정파가 있고 민정파가 있는데, 군사활동을 중심으로 할 건가 아니면 정치활동을 중심으로 할 건가 이런 걸 놓고 갈라지는데 김좌진 같은 사람은 군정파, 군사활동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들이 겹치는 지역이어서 사실 좌우의 이념 대립이나 이런 게 독립운동 시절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좌진 장군의 암살은 그런 것과 무관하지 않고요. 그 전에 민족주의자들이 이 남만 청년 총동맹 회의 뭐 이런 걸 하는데 거기를 습격을 해가지고 청년들을 12명씩이나 죽여요. 뭐 이렇게 되니까 공산주의자들하고 아주 그러니까 사이가 나쁘죠. 그래서 1930년, 29년, 30년 이때 사이가 굉장히 나쁜데 결국 그런 과정에서 김좌진이 암살당했습니다. 이게 이제 길림에 보면 그래서 이 길림에는 김일성과 관련된 이런 그 유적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북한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지역이죠. 육문중학교. 중학교 당시의 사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북산공원이라고 모여서 뭐 서클 활동을 할 때, 학생 시절, 중학교 학생 시절 서클 활동을 할 때 이곳에서 많이 모여서 활동을 했다고 그래요. 장춘이 있습니다. 장춘은 지금은 길림성의 성도이지요. 성도이고 가장 인구가 많죠. 장춘은 우리가 이제 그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 역사의 두 번째 국가의, 두 번째 고대 국가인 그 부여의 첫 도읍지였습니다. 장춘 근처가 첫 도읍지였을 것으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근대 항일 시기에 와서는 위만주국, 만주국의 수도였습니다. 그래서 신징이라고 불렸죠. 새로운 서울이다. 이렇게 해서 신징이라고 신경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국은 결국 그 한국 현대사와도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 만주에서 만주국의 육군 그 장교를 지냈잖아요. 그리고 신경에 신경군관학교가 세워졌는데 처음에는 원래 이제 이 군관학교가 저쪽 심양에 있었습니다. 지금 그 선양, 심양에 있다가 수도가 이쪽으로 옮겨지면서 신징으로 옮겨왔고, 박정희 대통령은 그때 이제 그 신징군관학교, 2기 신징군관학교를 나와서 예비, 그러니까 2년 예비 과정을 마치고 그때 이제 수석을 했기 때문에 일본군 육사에 편입을 해서 일본군 육사에서 3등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그 현대사에서 박정희 정권 시기에 그 중요한 인물들이 이 대부분 그 만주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주 인맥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군인 출신들은 물론이고 뭐 최규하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만주국의 그 관리를, 그 만주국에서 공부를 하거나 만주국 학교에서 시험을 받거나 이런 사람들.
그리고 한국의 1960년대, 70년대 경제건설 모델은 여러 가지가 겹쳐 있지만 기본적으로 미국의 지원 위에서 로스토우의 이른바 그러니까 그 후진국 경제성장 발전론 뭐 이런 그 계획 하에서 이루어진 것이지만, 박정희 경제 모델은 이 만주국의 그러니까 신화, 만주국가 아주 그러니까 빠른 그 경제 성장을 이루고 하게 되거든요. 그런 만주국의 신화와 일본의 그러니까 명치유신 이런 것들이 겹쳐져 있는 것입니다. 짬뽕되어서 한국의 60년대와 70년대의 경제건설 모델들이 진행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만주 장춘은 현대사와 깊은 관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만주국 그 황궁 박물관입니다. 박물관이고 영화 그러니까 박물관도 있다고 그래요. 영화 박물관 제가 못 가봤는데 영화 박물관도 있고, 또 여기 이제 그 길림성 역사박물관이 있습니다. 역사박물관이 있는데 지금 현재 장춘은 부여는 사실 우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지만 우리 한국에서는 부여사를 공부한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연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료도 축적이 되어 있지도 않고 그 이분의 유적도 전부 중국에서 연구를 해서 이미 중국은 중국 역사에 편입을 시킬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그러니까 자료와 역사 이런 그러니까 연구들을 축적을 해놨다고 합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뭐 우리로서는 어쩔 수 없는 이런 현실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이 만주 장춘 근교에서 만보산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만보산 사건이 사실은 한중 관계를 아주 위태롭게 만들었고, 일본이 나중에 이 만보산 사건이 나니까 조선인을 그러니까 지원을 해줬습니다. 중국인 그 농민들 탄압을 한 거죠. 일본 경찰이 가서. 그리고 이제 그걸 빌미로 나중에 이제 만주국을 침략을 할 때도 이것도 중요한 게 하나의 이유로 내세워요. 그러니까 중국은 특히 이제 그 중국 일본은 중국을 침략을 할 때 계속 그 조선인 뒤를 따라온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조선인들이 일본을 몰고 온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뭐 그런 점에서 이 만보산 사건은 상당히 그러니까 그 문제가 많았죠. 많았고 잘못된 보도 때문에 조선 내에서 심각한 반중, 그러니까 한족에 대한 탄압, 폭동 뭐 이런 것들이 나서 보면 이런 그 평양 같은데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모든 상점이 다 파괴가 돼요. 화교가 상당히 많이 살았는데 이 사건이 나고 나서 한 5년 후에 보니까 인구가 거의 뭐 한 절반 가까이 줄었어요. 이렇게 이 중국인들이 그러니까 견디지 못하는 곳이 몇 곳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한국이라고 그러잖아요. 한국에서 중국인들이 제대로 자리를 못 잡는다고. 이게 한국도 그러니까 간단한 나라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옆에 큰 그 어마어마한 그 나라 옆에서 우리를 지켜왔다는 것도 쉽지 않은 문제인가 더불어 그런 그러니까 민족적인 문제에서도 간단하지 않다는 거죠.
근데 어쨌든 좀 부끄러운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역사는. 이 만주 인맥들, 대표적인 인물들이 뭐 그러니까 기시노부스케와 박정희 뭐 이런 책도 있고, 김동화 5.16 쿠데타를 이제 박정희하고 최초로 모의한 그러니까 인물이죠. 그 해병대 사령관을 지냈죠. 그리고 백선엽 육군 참모총장을 지냈고 보수에서 그렇게 참군이라고 높이 평가하는 인물인데 만주인맥입니다. 박정희보다 한 해 선배죠. 그리고 정일권 역시 그러니까 박정희보다 한 해 선배입니다. 만주인맥입니다. 이주일 그 박정희의 친구였죠. 아주 술친구이기도 하고 뭐 나중에 5.16 쿠데타도 같이 했고, 김윤근 5.16을 일으킬 때 그 해병대 직접 지휘한 지휘관입니다. 한강다리를 건너온 그 인물이에요. 그리고 역시 그러니까 만주군 출신입니다. 이런 인물들이 한국 현대사를 주름 잡았고 박정희 시대를 주름 잡았고 그 잔영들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 역사라는 측면에서 보면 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박정희의 친일이 얼마나 그러니까 깊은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박정희가 대통령을 하지 않았다면 제가 볼 때는 이 친일 행위 자체를 그렇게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로 삼을 정도라고 보기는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박정희의 결국 그러니까 문제는 최고 지도자로서 남한의 최고 지도자로서 오랫동안 18년이라는 거니까 권력을 유지했고, 박정희의 사고방식은 기본적으로 일본의 이제 군국주의 사고였죠. 그런 바탕 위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역사를 결국 그러니까 역사를 현재와 연관지어서 볼 수밖에 없는데, 이 만주를 가게 되면 고대사도 현재와 연결되어 있고 현대사도 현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뭐 부여는 뭐 이런 것들이고, 심양을 가면 이제 9.18 그 고궁박물관하고 9.18 박물관이 있습니다. 9.18은 만주사변을 일으킨 날이죠. 그래서 뭐 심양 고궁을 가게 되면 남한산성 그 병자호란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권력의 그러니까 강대국의 권력 교체기에 그 사이에 끼어 있는 나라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얘기할 때 많이 얘기를 하죠. 지금 현재와 중국과 미국이 이제 그 패권 경쟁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어떻게 처신하고 자기 위치를 잡을 것인가 이런 문제들을 고민할 수 있는 사건이기도 하고.
보면 이제 그 만주 가다 보면 이렇게 이제 휴게소에 누르하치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 동상이 보니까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된 거예요. 만주국에 대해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이 별로 그러니까 좋지 않은 평가를 내렸는데 지금은 만주국이 아니라 만주족에 대해서 그리고 청나라에 대해서 새로운 평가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이제 중국이 세계적인 그러니까 지도국가로 서가는 과정에서 내부의 통합과 단결, 역사 재정립 뭐 이런 차원에서 청나라에 대한 새로운 평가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있고, 또 한편으로 보면 동북 지역, 만주 지역에서 볼 때는 그 만주족의 위상을 높여주는 것이 조선족과의 관계를 감안할 때도 필요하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양고궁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있었던 뭐 이런 부조고요. 이런 사진들입니다. 심양고궁은 굉장히 빡빡하게 저런 느낌이 이제 지어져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소나무가 이게 멋진 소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나라가 중국을 그러니까 명나라를 무너뜨리게 되는 과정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청태조, 청태종, 청세조. 중국의 청나라의 그러니까 이 강희, 건륭, 가경, 옹정제가 없네요. 그 옹정 이제 세 명의 굉장히 유명한 황제들이죠. 청나라가 최강성기. 지금 현재는 이제 이 세 명의 그 황제에 대한 평가도 과거 좀 달라졌다고 그래요. 이게 뭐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 하여튼 뭐 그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 청나라에 대한 중국의 그 고민이나 평가 이런 게 달라지는 거는 결국 현재와 관계가 있는 거고, 중국이 세계적인 그러니까 중심국가, 지도국가로 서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처신할 것인지 이런 문제와 깊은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9.18 기념관입니다. 1931년 9월 18일 뭐 만주를 침략한 날이죠. 역사박물관, 9.18 역사박물관. 굉장히 크게 중국이 이제 좀 생활이나 이런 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여유가 있으니까 역사나 이런 데 투자를 많이 합니다. 잘 새로 지으니까 아주 규모도 크게 짓고 정리를 잘 했어요. 우리는 독립기념관이 1980년대 지었는데 그 이후에 제대로 된 박물관이나 이런 게 더 이상 지어지지 않고 있죠. 내부의 자료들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조상지가 나오죠. 조상지가 나오고 양정우가 나오고 왕덕태라고 나오고 위정민이라고 아까 얘기했던 그런 그 김일성이 아마 그러니까 항일투쟁을 하지 않았으면 교수를 했으면 맞을 거라는 그렇게 평가했던 주보중입니다. 이제 동북 항일연군의 지휘체계, 조직체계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났어요. 이런 식으로 학살, 일본의 학살, 물망 9.18, 9.18을 잊지 말라. 강택미. 예, 이상입니다. 저기 제가 좀, 뭐, 이 정도로, 그러니까 북만 지역의 얘기는 마치겠습니다.
우리들의 통일을 위해.